걸려.
담원이.
다미야, 꾹꾹 씹어야 돼. 잘근잘근.
자.
씹어, 씹어.
손으로 먹어.
우와. 우와. 담원이도 먹었네.
어.
어, 담원이도 먹었어.
씹어, 씹어, 담원아. 괜찮아. 누나 봐봐, 누나. <gasps> 담이 봐봐.
꼭꼭 씹어. 어, 우리 담이. 어이구, 잘하네.
너무 크지 않아?
오메, 담원이도 잘 먹네.
잘 먹네. 먹어봤어, 그때도. 막 삼켜.
음, 담이 잘 먹는 것 좀 봐.
우와. 담이야, 한번 잡아봐. 낙지 잡아 올려봐.
응.
담원이도 잡아 올려. 우와! 힘세다.
우와.
담원이도 잡아 들어 올려봐.
빨리 이거 잡 당겨.
한 마리 머리 잡아 세게. 힘세다. 우와, 힘세다.
우와.
담원이 용감해졌다.
어, 이거 잡아.
우와, 우와. 자.
우와.
잡아봐.
자. <laughs>
담원아, 잡아, 잡아.
아이고, 이제 그, 낙지 없네.
우와! 우와! 얘 용감해졌다.
찾아본대.
그때 도망가서 숨었잖아.
음, 안 무서워, 담원이? 담원이도 빨리 잡아. 이거 잡아.
와, 진짜.
땡.
와, 용감해졌다.
우와. 우와. 담원이가 잡았네.
우와, 우와, 담이 엄마 보여줘. 엄청 용감해졌다. 담이야, 꾹꾹 씹어야 돼.
하나 썰어줘. 아니, 담이, 담원이 하나 줘.
엄청 잘 먹네. 담이 좀 봐. 담이랑 담원이 좀 봐.
어머.
얘네 어떡해. 결혼식장에서 이런 거 보여주면 난리 나겠는데. 너무 잘 먹었어. 다문아.
낙지야.
어, 다문아.
낙지야.
목소리는 그렇게 귀엽게 이렇게 다 뜯어놓고.
우와, 여기다.
응,
다문아, 잡어.
우와, 낙지다.
다리 잡고 먹어.
주래.
막.
담원이 손에 줘.
아니, 어떻게 얘는 잘 먹지, 이렇게? <laughs> 머리를 먹으려고? 우와, 담이야. 담이야, 잡아. 봐봐, 얘네. 막 다리로 먹으려고 지금 둘 다.
<laughs> 야, 나 씹었어.
이거 봐봐.
뜯었어.
아.
아따, 우리.